2022학년도 충북대학교 정시 대학 입학 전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형 설명에 앞서 충북대학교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충북대학교는 대한민국의 중심, 충북 청주에 위치하고 있어 전국 어느 곳에서도 접근성이 편리합니다. 현재 약학대학은 오송 캠퍼스로 이전하여 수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수의과대학은 오는 2024년 세종 캠퍼스로 이전할 계획입니다. 충북대학교는 2021년 현재 총 40개의 국가재정지원사업에 선정되어 약 5,400억 원의 사업비를 지원받고 있습니다. 대외적으로는 충북대학교의 높아진 위상을 확인할 수 있으며, 대내적으로는 재학생들이 우수한 교육을 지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충북대학교의 등록금은 전년도 기준 1인당 연평균 426만 원입니다. 이는 지난 10년 연속 동결된 금액으로 타 사립대학의 반값에 해당하기 때문에 매우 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학금 수혜율도 매우 높습니다. 1인당 연평균 장학금액이 약 268만 원으로 전체 학생의 68%가 장학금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올해 6월 1일부터 시행된 지방대학 및 지역균형 인재 육성에 관한 법률에 근거하여 공공기관에서는 신규 채용 인원의 35% 이상을 지방대학 출신으로 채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충청권에는 51개의 공공기관이 이전해 있습니다. 우리 대학 취업지원본부에서는 체계적인 시스템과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2022학년도 충북대학교 정시 대학 입학 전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충북대학교는 정시 모집 가군과 나군에서 학생을 선발합니다. 가군에서는 사회과학대학, 공과대학, 사범대학, 생활과학대학, 수의과대학, 자율전공학부, 융합학과군과 지역인재 전형 약학대학을 포함하여 총 460명을 모집합니다. 나군에서는 인문대학, 자연과학대학, 경영대학, 전자정보대학, 농업생명환경대학과 지역인재 전형 의과대학을 포함하여 524명을 선발합니다. 그러나 수시 미충원 인원이 정시로 이월되기 때문에 최종 모집 인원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
수시 모집 최종 등록 마감 후에 미충원 인원을 포함한 최종 모집 인원을 우리 대학 입학정보 홈페이지에 공지할 예정입니다. 지원 전 반드시 최종 모집 인원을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정시 전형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정시에서 일반 전형, 지역인재 전형, 특별 전형은 수능 성적 100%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사범대학의 경우 올해부터 인적성 면접이 폐지됨에 따라 수능 성적만 반영됩니다. 예체능 계열인 조형예술학과, 디자인학과, 체육교육과는 수능 성적과 실기 성적을 함께 반영합니다. 모집 요강에서 실기고사 종목과 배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수능 반영 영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대학 지원자는 모집 단위별 수능 반영 영역, 즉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한국사 전 영역에 반드시 응시해야 합니다. 국어 영역은 화법과 작문과 언어와 매체 중 어느 것을 선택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수학 영역의 경우 수학과, 정보통계학과, 수학교육과, 수의예과, 약학과, 제약학과, 의예과 지원자는 반드시 미적분 또는 기하를 응시해야 합니다. 탐구 영역은 별도의 지정 과목은 없으나 두 과목을 응시해야 합니다. 인문계열 지원자는 사회탐구나 과학탐구에 대한 제한이 없습니다. 반면 자연계열 지원자는 과학탐구 성적을 반영하지만 농업생명환경대학, 생활과학대학, 간호학과는 사회탐구 응시자도 지원 가능합니다. 공통계열인 자율전공학부 역시 사회탐구와 과학탐구 응시자 모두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계열별 수능 반영 비율입니다. 인문계는 국어와 탐구가 각각 30%, 수학과 영어는 각각 20% 반영됩니다. 반면 자연계는 수학과 탐구가 각각 30%, 국어와 영어는 각각 20% 반영됩니다. 예체능계는 수학을 반영하지 않습니다. 공통계의 경우도 반영 비율이 상이하므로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수능 반영 점수입니다. 충북대학교는 정시에서 1000점을 만점으로 환산하여 반영하고 있으며 수능 성적의 실질 반영 점수는 200점입니다. 주의할 점은 가산점 부분입니다. 자연계열에서 사회탐구와 과학탐구를 모두 인정하는 모집 단위의 과학탐구 응시자와 공통계열의 과학탐구 응시자, 특성화고 출신자 전형 자연계 모집 단위의 과학탐구 응시자에게는 최대 10점의 가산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능 성적 산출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학은 점수 산출 지표로 국어, 수학, 탐구 영역의 표준 점수와 영어 영역의 등급 점수를 활용하여 성적을 산출하고 있습니다. 한국사는 필수 응시해야 하나 수능 성적 계산에는 포함하지 않습니다. 충북대학교 입학정보 홈페이지에 탑재된 성적 산출 프로그램을 활용하시면 편리하게 충북대학교 반영 점수를 산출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충북대학교에서는 입학 웰컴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입학 전형과 관련하여 궁금하신 점은 입학 웰컴 센터 043-261-2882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여는 역동적 미래, 충북대학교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